엄마 딱밤 때려서 이마 뚫어버릴 거야.
이마 멍들어서 안 돼.
아, 괜찮아. 몇십 개.
아, 콜, 가.
콜?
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. 하지만 걱정하지 마라. 손은 눈보다 빠르니까. 아귀한텐 밑에서 한 장, 정마담도 밑에서 한 장, 나 한 장.
자, 오호라.
아, 뭐 하세요?
아! 아!
안 돼! 안 돼! 네.
자, 그 어떤 승부보다도 피말리는 승부다. 꼭 이겨야 되거든.
아, 두 손으로 하는 게 어딨어! 아, 두 손으로 하는 게 어딨어! 아, 왜 두 손으로 하냐고.
어, 파, 파, 어, 예. 지나. 어, 파, 파, 어, 예. 지나. 니나, 니나, 빨리 안 된대. 니나, 니나, 빨리 안 된대.
오빠 이번에 여름 휴가도 못 가겠다 우리 근데.
자기가 데리고 갔다 와야지 뭐.
그렇지 뭐. 가면 되지.
아니, 어쩔 수 없잖아. 내가 올림픽 가야 되니까.
브라질로 갈까?
자기, 자기 올 수 있겠어?
바보 같아.
아, 이틀 뭐.
너 왜 그래?
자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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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